오늘 하루도 살아내느라 수고하셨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오늘 하루를 보내고 이 밤에 기도로 마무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아버지, 지금 아멘으로 화답하는 모든 성도에게 하늘의 영적 권세와 능력을 누리게 하옵소서. 오늘 새벽 기도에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에 찬양을 묵상했습니다. 주님, 내 영혼이 먼저 잘 되어야 내가 범사가 잘 되고 영육간의 형통함의 복이 임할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. 내 영혼이 잘 되기 위하여 말씀에 순종해야 영혼이 잘 됩니다. 기도해야 내 영혼이 튼튼해집니다. 감사와 찬양이 입술로 고백되어야 내 영혼이 강건해집니다. 남을 용서하고 복된 말을 해야 내 영혼이 힘이 있습니다. 주님, 먼저 내 영혼이 잘 되어 범사가 잘 되는 형통함을 누리게 하옵소서. 내 하나님이여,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옵소서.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. 기도가 끊어지지 않게 하옵소서. 감사와 찬양이 식지 않게 하옵소서. 미움 대신 사랑을 베풀게 하옵소서. 내 영혼이 잘 되어 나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까지 범사에 형통의 복이 흘러가게 하옵소서. 주여, 내일을 기대하면서 이 밤에도 내 영혼이 주를 바라보며 평안히 쉬겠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